내가 심히 기이 여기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와 반석위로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와 바다로 지나다니는 배의 자취와 남자가 여자와 함께한 자취며 음녀의 자취도 그러하니라. 그가 먹고 그의 입을 씻음같이 말하기를 내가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세상을 진동시키며 세상이 견딜 수 없게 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종이 임금된 것과 미련한 자가 음식으로 배부른 것과 미움받는 여자가 시집간 것과 여종이 주모를 이은 것이니라. 땅에 작고도 가장 지혜로운 것 넷이 있나니 곧 힘이 없는 종류로 되 먹을 것을 여름에 준비하는 개미와 약한 종류로 되 집을 바위 사이에 짓는 사반과 임금이 없으되 다 떼를 지어 나아가는 메뚜기와 손에 잡힐 만하여도 왕궁에 있는 도마뱀이니라. 잘 걸으며 위풍 있게 다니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짐승 중에 가장 강하여 아무 짐승 앞에서도 물러가지 아니하는 사자와 사냥개와 숫염소와 및 당할 수 없는 왕이니라. 만일 네가 미련하여 스스로 높은 체 하였거나 혹 악한 일을 도모하였거든 네 손으로 입을 막으라. 대저 젖을 저으면 엉긴 젖이 되고 코를 비트면 피가 나는 것 같이 노를 격동하면 다툼이 남이니라.
독수리가 하늘을 활공합니다. 와, 두 날개를 활짝 펴고 위용 있고 멋지게 기품 있게 모든 시선을 한 몸에 받으며 근사한 자태를 뽐내며 날아오르는 독수리의 활공을 그려보세요. 그런데 금세 사라져버리죠. 독수리가 없는 하늘은 허전한데 도대체 어디로 사라졌는지 그 자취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뱀이 빠르게 기어 스스스 바위를 타고 오릅니다. 물리기라도 할까 섬뜩하여 눈길을 뗄 수가 없습니다. 온통 긴장하고 있는 중인데 빠르게 사라져버립니다. 도대체 어디로 기어간 것인지 아무리 찾아도 발자국을 남길 수 없는 뱀의 흔적은 그 자취도 찾아볼 수 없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뿡 경적 소리를 내며 커다란 배가 바다를 항해합니다. 빠르게 물살을 가르며 푸르고 깊은 물 위를 지나가는데요. 넋을 놓고 바라보고 있었는데 어느새 저 멀리 그리고 보이지 않는 곳으로 사라져버립니다. 배가 지나간 길은 감쪽같이 사라져버렸습니다. 그 길을 찾을래야 찾을 수가 없습니다. 갈라졌던 바닷물은요, 무슨 일이 있었냐는 듯 금세 다시 하나 되어 찰랑이며 물결을 칩니다. 타이타닉호를 삼키운 바다도 세월호를 삼키운 바다도 여전히 찰랑이며 흐를 뿐 바다 위에서 그 자취와 흔적을 찾을 수는 없지요. 높고 위대해 보이던 독수리의 자취도 간사하고 섬뜩해 보이던 뱀의 자취도 지나가고 나면 흔적도 찾아볼 수 없이 사라집니다. 하늘길, 땅길, 바닷길에는 오늘 또 새로운 이야기들이 일어나고 사라집니다. 역시 지나간 뒤에 그것들의 자취는 찾을 수가 없지요. 그렇게 온 세상을 수년간 마비시켰던 코로나의 자취도 사람들의 눈과 기억에서조차 사라져 버렸습니다. 20절에 음녀의 자취도 이와 같다고 하죠. 음행을 마음으로, 눈으로, 온몸으로 저지르고 난 뒤에 난 그런 적이 없는데요 라고 말한다면 그 음녀가 저지른 악행의 자취를 찾을 길은 없다라는 겁니다. 자, 아굴이 지금 이와 같은 이야기를 왜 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 세상의 기이한 행적들은 자취도 없이 사라지니 마음껏 하고 싶은 대로 살라라는 것인가요? 실은 이 이야기 속엔 그러한 자들에 대한 고발이 담겨 있는 것이죠. 그 모든 자취가 보이는 이 세상에서는 감쪽같이 사라진다 해도 하나님 앞에서는 모든 것이 벌거벗은 것처럼 드러날 심판의 날이 있다라는 겁니다. 아굴은 세상에서 일어나는 또 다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이 세상엔 세상을 격동시킬 만한 일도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22절에 종이 임금의 자리에 오르고 미련한 자가 배부르게 살고 미움받는 여자가 결혼을 하고 여종이 여주인의 자리에 앉게 된 이러한 일들인데요. 자, 이것은 인생극장에 나올 법한 아름다운 인간 승리와 인생의 역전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거지로 질서를 깨뜨린 행위를 말하는 거예요. 얼마 전에 뉴스를 보니요. 여자와 여자가 결혼을 해서 아이를 갖고 싶어 다른 누군가의 정자를 가져와 인공수정을 하고 국내 최초 동성 커플이 아이를 낳게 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자, 이 태어난 아이는요, 엄마처럼 생긴 생물학적 여성에게 아빠라고 부르며 아빠의 기능을 요구하며 자라가겠죠. 이런 깨어진 질서가 왜 생겨날까요? 무리한 욕심 때문에 빚어지는 일의 결과들인 겁니다. 질서가 깨어지는 데는 무리한 인간들의 욕심이 작용하죠. 아굴은 내 삶의 자취를 누가 알겠어 생각하며 악을 행하며 살아가는 이들, 악행하는 자들과 무리한 욕심으로 질서를 깨뜨리는 교만한 이들에게 24절에서 33절까지의 이야기를 결론적으로 재현합니다. 32절을 보세요. 만일 네가 미련하여 스스로 높은 채 하였거나 혹 악한 일을 도모하였거든 너의 손으로 입을 막으라. 하고자 하는 대로 악행하며 무리한 욕심을 내어 살아가는 이들은 입을 막고 이걸 좀 봐라 하면서 아굴이 보여주고 있는 것은요, 작은 짐승들입니다. 짐승이 차라리 지혜롭다라는 거예요. 자, 그 지혜로운 짐승들이 어떠한 짐승인가요? 작지만 가장 지혜로운 네 종류의 짐승들. 그 첫 번째는 25절 말씀에 개미입니다. 힘이 없는데 먹을 것을 여름 내 준비해 겨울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개미요. 무슨 이야기인가요? 개미는 준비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어차피 사라질 자취, 내 마음대로 살며 끝날을 준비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준비하지 않는 삶, 미련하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26절에 역시나 약한 종류지만 집을 바위 사이에 짓고 사는 사반, 너구리와 비교를 하지요. 자신의 약함을 알고 자신의 집을 반석 위에 두고 사는 사반이 지혜롭다는 거예요. 그러나 반면에 약해요. 순간에 사라질 자취의 인생이에요. 그러나 반석 되시는 그리스도 바깥에서 온갖 욕심에 사로잡혀 끌려 살아가는 자, 미련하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요, 임금이 없지만 떼를 지어 나가는 메뚜기입니다. 공동체 안에서 공동체를 떠나지 않고 공동체와 하나 된 합력의 힘으로 주신 질서 안에서 자리를 지키는 메뚜기가 공동체의 질서를 무너뜨리는 욕심의 사람보다 지혜롭다라는 겁니다. 끝으로 28절에 손에 잡힐만 해도 왕궁에서 살려 하는 도마뱀이요.
왕궁을 사모하는 도마뱀처럼 순간과 찰나가 아닌 영원한 삶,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삶을 도마뱀에게서 배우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묵상 질문입니다. 지혜로운 작은 짐승들처럼 다가오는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며 내 삶의 기반을 주님 위에 두고 공동체와 질서를 이루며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나요? 우리의 삶은 독수리처럼 높이 떠오르고 뱀처럼 은밀히 움직이며 배처럼 거침없이 나아가다가도 어느새 그 흔적조차 찾아볼 수 없이 사라지고 말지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는 모든 것이 기록되고 기억됩니다. 우리는 자취 없이 사라지는 인생 속에서 오히려 지혜를 깨닫고요. 하나님의 질서를 따라 반석 되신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줄 믿습니다. 세상은 욕망으로 질서를 무너뜨리지만요. 우리는 작은 짐승들에게서 지혜를 배워야 하는 줄 믿습니다. 준비하는 삶, 반석에 거하는 삶, 공동체 안에 머무는 삶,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삶, 이 지혜로운 삶의 모습이 우리 안에 회복되어져야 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와 같은 제자도의 길을 따라가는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모든 삶을 기억하시고 심판하시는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무리한 욕심으로 질서를 깨뜨리는 어리석음을 버리게 하시고 지혜로운 작은 짐승들처럼 준비하며 주님을 반석 삼고 공동체와 동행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교회가 이러한 제자도를 삶으로 살아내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한 사람 한 사람이 거룩한 자취를 남기는 제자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